이스라엘 베다니에 나사로와 두 여동생 마르다, 마리아가 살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나사로가 병이 들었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 나사로가 병든 사실을 알렸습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나사로가 병들어 누워있어요. 아주 위독합니다. 빨리 저와 베다니로 가시죠. 예수님 빨리요, 빨리. 나사로가 다 죽게 생겼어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다.
이? 죽을 병이 아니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라고? 그래, 그러면 어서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이 사실을 알려줘야지.
예수님은 그 후로 이틀이 지나도록 나사로에게 가지 않으셨어요.
오빠, 조금만 기다려. 이제 곧 예수님께서 오실 거야.
고맙구나. 하지만 나는 죽어가고 있어. 너무 늦은 것 같아.
오빠, 조금만 버텨. 이제 곧 예수님께서 오실 거야.
우리 오빠가 죽어가는데 대체 예수님은 뭐 하시는 거야?
이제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어. 난 여기까지인가 봐.
오빠, 오빠 정신 차려! 오빠!
<laughs> 아, 예수님만 오셨더라면, 예수님만 오셨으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텐데. <laughs> 오빠! <laughs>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잠들었으면 뭐 깨우면 되겠죠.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네? 나사로가 죽었다고요? 잠들었다고 하셨잖아요. 어? 뭐가 맞는 말이지? 잠든 거야, 죽은 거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자, 나사로를 깨우러 가자.
도대체 무슨 말씀이야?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어요.
정말 많이 힘들겠어.
아유, 그런데 말이야. 아, 예수님 왜 안 오셨지? 아, 물론 포도주를 만드신 예수님이고 소경도 보게 하셨고 병든 자도 고치신 예수님인데 왜 사랑하는 나사로는 고쳐주시지 않으셨을까?
그러게 말이야.
예수님이 오신다. 예수님이 오고 계세요.
예수님, 예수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저희 오빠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지금이라도 예수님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거예요.
내 오빠가 다시 살리라.
예수님, 마지막 날 부활에는 오빠가 다시 살아나겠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네, 예수님. 저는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실 그리스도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마리아, 예수님께서 오셨어. 너를 찾으셔. 어서 가봐.
예수님이 나를 부르신다고요? 예수님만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예수님만 계셨더라면 말이에요.
나사로를 어디에 두었느냐? 그곳으로 나를 인도하거라.
소경의 눈을 뜨게 한 예수님이 죽어가는 나사로는 살릴 수 없었나 보지?
돌을 옮겨놓으라.
예수님, 죽은 지가 벌써 4일이 지나서 냄새가 날 거예요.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어서 저 무덤 앞에 있는 돌을 치워라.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저희로 믿게 하여 주옵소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저것 봐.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어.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오빠 정말 살아난 거야?
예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당하는 모든 문제 중에 예수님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없습니다. 단 하나 조건이 있다면 우리가 예수님과 마음을 합하는 것입니다. 전기가 전선을 통해 불이 켜지듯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 말씀을 마음에 받아들여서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마음과 우리 마음이 하나가 됩니다.